네, 안녕하세요. 쥐도리입니다. 추석 명절 잘 보내셨는지요? 예, 저도 잘 보냈고요. 푹 쉬었습니다. 요거 좀 얼른 끝내고 싶어버리는데 2대 0으로 이기고 있네요.
바깥쪽 낮은 코스 스트라이크 2. 3구째
옳지.
스윙 삼진아웃.
지금 저 높이의 배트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배터리는 저 코스를 계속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KT 위즈입니다. 타석에 전재균 선수입니다.
오우, 좋아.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
우와, 좋다고 하니까 바로 홈런 맞아버리네. 와, 투런 홈런.
시즌 11호 홈런. 타석의 1번 타자 이상훈 선수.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높은 공 때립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느낌이 안 좋죠?
2번 타자 장준원 선수입니다. 주자는 1루 초구 들어옵니다. 높게 뜬 타구 파울 지역으로 들어갑니다. 투구수는 40개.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몸쪽 공에 스윙 삼진아웃. 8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줍니다. 9번 타자 안치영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초구 높게 날아옵니다.
왜?
원볼.
지금 공은 포심 패스트볼이었는데 약간 빠졌습니다.
3구 기다립니다. 3구는 바깥쪽입니다.
어우, 자꾸 볼이래.
투볼 원 스트라이크.
걸치고 싶었는데.
4구째 4구 타격 안타가 됩니다.
아이고, 지겠다.
1루 주자 2루 찍고 3루까지. 3루에서 세이프. 주자는 3루 1루가 됐습니다. 자, 이제 역전 찬스의 KT 위즈입니다. 타석의 1번 타자 허경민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다행이네요.
직접 베이스 터치. 스코어는 2대2 동점.
자, 이거 그냥 끝내버리고 친구 대전을 하겠습니다.
6회 하겠습니다.
지겠네, 진짜.
오늘 경기 KT 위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김한별님하고 한번 해보죠. 네, 2025년도 기아 우승. 어떻게 됐나요? 지금 야구를 안 봐서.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추석 지났으니까 한국 시리즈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마운드에는 좌익수 선수입니다. 7번 타자 나바로 선수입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갑니다.
어떤 상태인지도 모르고 이제.
우측 우측에 안타합니다. 펜스까지 갑니다. 홈에서 득점, 1루에서 세이프. 삼성 라이온즈가 선취점을 올립니다. 점수는 1대0.
뭐 우승 확정, 뭐 한국 시리즈 우승 뭐 이런 거 다 나왔나요?
추가 득점 찬스에 삼성 라이온즈 타석의 7번 타자 김가병 선수 스트라이크 4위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일정도 이제 까먹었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은 한복판 너무나 정직한 공이었고 이걸 또 놓치지 않았습니다. 우중간을 그대로 꿰뚫는 타구가 됐습니다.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야, 이거 볼인데 그냥 쳐버리네요.
우측에 안타합니다. 3루 주자를 불러드립니다. 1타점 적시타. 점수는 3대0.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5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최용우.
큰 거보단 어떻게든 배트에 맞춰야 된다는 생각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지금은.
투수 옆을 스치고 나갑니다.
와,
센터 쪽으로 빠져나가는 적시타입니다. 3루 주자를 불러드립니다. 1타점 적시타. 점수는 5대0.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타석의 7번 타자 나바로 선수입니다. 첫 타석의 2루타.
이걸
아웃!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8번 타자 김가병 선수입니다. 59째 던집니다. 좌중간 쪽! 좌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3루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 1타점 적시타. 점수는 6대0.
역시 득점권 찬스에서 강하네요.
타석의 6번 타자 채태인 선수입니다.
그래 투수 안 바꾸네요.
오늘 2타수 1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잡아 당겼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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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주자는 3루가 됐습니다. 7번 타자 나바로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 몸쪽에 낮았습니다.
이제 이렇게 던질 거야?
원볼. 1루 쪽
우와,
직접 베이스타치.
박병호가 잘하네요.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8번 타자 김가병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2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측에 안타합니다.
그렇지.
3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 1타점 적시타. 점수는 7대0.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타석의 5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두 개의 안타, 타점도 하나 있습니다.
아하.
1루에 송구 3아웃. 스코어는 8대0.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6회 말로 갑니다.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초구입니다.
아, 노렸는데.
맞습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1루와 2루. 2구를 때렸습니다.
우리 홈런 한 번이 안 나오네요.
3루 쪽을 빠져나갑니다. 자, 1루 주자 3루 돌았습니다. 홈까지 들어옵니다. 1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 1타점 적시 2루타. 점수는 10대0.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6번
옳지, 홈런 나왔네요.
이번엔 왼쪽 갑니다. 큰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만 공이 넘어.
채태인 3런 홈런.
스리런 홈런 채태인.
지금은 정확하게 걸렸습니다.
자, 이렇게 승리를 가져갑니다.
완전 정말 장담할 정도로 큰 타구였어요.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 올려야죠 뭐. 자, 친구를 삭제를 하는 건 친구 대전을 했다는 뜻입니다. 시그니처 직구 NC 95 이상 없어요. 왜 없는 걸까? 카드팩 100% 플랫팩 모르겠어요. 누군지. 카도쿠라 2011. 어휴, 부족하네. 이 부족한 이 카드들을 다 어떻게 해야 할까? 여러분이 한번 봐주세요. 이 카드들을 다 어떻게 해야 되나? 그렇죠? 박성민은 강화할 때 써야 되고요. 그렇죠? 한번 여기 강화를 해서 10강 다 했네. 12강까지 해서 응? 이 손아섭을 어디 써먹을 수 있나? 하다못해 시너지라도 넣을 수 있나? 이런 생각도 합니다. 아유, 어렵네요. 잘 안 되네요, 이게. 아유, 한 번 됐다. 돈 먹는 기계죠.
어우, 됐네요. 근데 이걸 뭐 쓰려고 한 거냐? 그건 아니고, 채태인은 딴 데 써야 되고 박정태 강화해야겠네요. 자, 나중에 하죠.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